구월까지만 받을 수 있는 혜택 등록하셨나요? 쿠폰과 영상 쿠폰 한 달마다 이십만 에프브이, 손흥민 유니폼 기프트 카드까지 꼭 놓치지 마시고 고정 댓글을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나 그래서 진짜 궁금한 게 있어요. 지금 서버가 개판 오 분 전이잖아. 이럴 때 원상이가 월드컵 카드들로 이제 일반 모드를 해가지고 일 등을 찍었잖아요. 제가 궁금한 게 뭐냐면 과연 그런 수준의 카드들 영강 영투쿤으로 일반 모드를 이길 수 있을까? 제가 그래서 한번 여러분이랑 같이 실험을 해보고자. 과연 영강 영투쿤으로 하면은 지금 우리가 이런 서버 상태를 우리가 뭐라 그래? 보정받았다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이런 서버에서 지금 현재 제가 오십 등 정도에 있는데, 아, 하지 말라는데? 야, 게임에서 막는데? 미터야, 그런 거, 야, 그런 거 오픈하지 마 하면서 막는데? 얘네들 구하는데요, 한 이 주 걸렸습니다. 한 이 주 동안 제가 구매 대기를 걸어가지고, 그래가지고요 제 흐름이 다 깨졌어요. 아니, 이거는 원래는 제가 이 주 전에 사가지고 하는 걸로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요. 아니 근데 카드가 이 주 동안 안 구해지는 거야. 진짜 구하는데 오래 걸렸습니다. 예. 자, 오늘 제가 사온 라인업은 월드컵 베스트 일레븐이 나간다면 어떨까? 자, 그래서 제가 궁금해가지고 사왔습니다. 아, 이게 진짜 오래 걸렸어요. 이런 라인업으로 지금 현재 top 오십에서 게임을 돌린다면 게임이 될지, 아니면 진짜 어림도 없을지. 진짜 근데 이거 옛날에 진짜 추억 돋지 않아요? 그래서 자, 이때는 우리가 뭐가 없었어? 이때 당시에는 이 시스템이 없었어. 팀 배지! 네, 팀 배지도 다 끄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팀 배지도 싹 다 꺼가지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임마! 구하기도 어려웠는데 씨, 진화까지 안... 맞아요. 이때 중국방송이라고 우리가 불렀는데 맞아요. 그쵸? 이 당시에는 파워슈트 없었기 때문에 파워슈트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과연 이 팀으로 보정을 받아가지고 이길 수 있을지, 아니면 오십 등 안에서는 그것까지는 불가능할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가포 오진 붙여놨고요. 자, 오타멘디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이때는 역감차 없었어요. 이때는 역감차 이미 막혔어. 와, 옛날에는 이런 거 진화한다고 진짜 손 벌벌 떨면서 진화했는데, 야, 이제는 눈 하나 깜빡 안 하고 딸깍딸깍딸깍 누르네. 옛날에는 이거 하나 진화한다고 진짜 힘들었거든요. 그렇지! 자, 민첩성 지금 우리 뭐 삼백 이랬는데 이백삼십오, 드리블 볼컷 이칠삼 이육삼 나오고요. 각포 보보야? 보보랑 낱나지야? 와씨. 너는 뭐야? 아, 너는 높낮이야. 보보남난 높낮이에요. 이야, 씨, 어메이징한 조합인데요? 아, 육진들 일부러 터트려서 오진으로 만들라고요. 어, 좋은 의견이세요, 형님. 오케이, 오케이. 육진들 일부러 터트려서 오진으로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야, 그래, 비싼 거 먹어라. 아, 진짜 너무 화가 난다. 진짜 진심. 아, 진짜 진심 너무 화가 나. 야, 팔리겠는데? 나 그냥 이대로 들고 있을란다. <laughs> 아, 모르겠다. 나 그냥 저대로 들고 갈란다. 그래, 야, 낱나 특히 하나 주자. 어, 낱나준 특히 하나 줘.
오케이, 이렇게 해가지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어디 유니폼으로 갈까? 야, 유니폼도 그때 시... 야, 이게 딱 있네. 이 월드컵 키트이 있는데? 딱 세 판 해볼 거거든요? 야, 얼마나 쓰레기일까? 저 일단 참고로 제 본덱으로도 아까 승격전 버그, 그 승격전, 승격전 보전 걸려가지고 미끄러졌거든요? 두 번이나? 근데 만약에 이 팀으로 승급을 한다? 나 그러면 진짜 앞으로 이 게임에 나 돈 안 쓸 것 같아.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잡혔다. 상대분 반응 존나 궁금하다. <laughs> 자, 자, 일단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야, 시작하자마자, 어, 이거 뭐야? 난난 맞아? 이야, 낱낱치고 좋은 플레이 감사드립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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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본캐로도 지고 왔는데 어, 이걸로 선제득점 뽑는 거는 선 많이 넘는 것 같은데? 아, 오, 우와? 예? <laughs> 예? 아니, 오? 아, 깜샷! 아, 진짜 이게 무슨 게임인지 하나도 모르겠는데요? 아이고, 단순하게 해봤는데 까비. 우와? 그냥 제 본팀보다 날렵한 것 같은데? 아니, 여러분이 보시기에도 그렇지 않아요? 나 이게 게임이 더 잘 되는 것 같은데? 아, 개느리다 개느리다 개느리다. 오케이. 어? 야, 나 이긴 것 같은데? <laughs> 잠깐만요. 야, 잠깐만. 승급전 해볼까? 나 이 진짜 이걸로 승급하면 현타 존나 올 것 같은데. 잠깐만요. 자, 가보가. <laughs> 몇 연승이 목표인가요? 아예 연승 목표는 없는데 세 판 해보려고. 아이고. 야, 약간 여러분 그리즈만이 키카 오? 아, 오? 야, 난난 메시 주고 여기서 라크 친 다음에 와, 야, 같이 가요. 그렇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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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야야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야, 수비는 너무 빡세다. 아, 근데 야, 할만한 것 같아. 나 진짜 진심으로 해볼만한 것 같아. 자, 메시 주고 여기서 다시 한 번 더 꺾어주면서, 아, 까비. 그렇지. 오타멘디. 와우. 아, 이게 약발이 많은 게 좀 걸려요. 너무 약발이 많아요. 한 명도 빠짐없이 다 약발이에요. 아, 오케이. 어씨, 어, 왜 이렇게 안정적이지?
중앙 열렸다. 아! 우와, 씨. 아니, 빠, 여러분 진짜로 빠따에 희말이 없는 거랑 수비들 가끔 못 따라가는 것만 빼면은 야, 이거 게임 되는데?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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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오타멘디 끌었고, 야, 시간 있어! 시간 있어! 야, 시간 있어! 아, 제발! 아! 또 승급전이야! 씨. 근데 여러분 할만한 것 같아요. 여기서 그냥 쭉 들어가. 쭉 들어가고 한번 빼! 빼! 자! 와! 야, 얘들아, 이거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야, 우리 월드컵 카드들 포기하지 마. 오! 야! 와! 와! 아! 이게 뭔가요? 아! 아! 야, 이 개판 오전이네. 와! 아! 우와! 어, 진짜 여러분 낱낱 아닌 것 같아. 이게 무슨 낱낱이야. 아니 얘들아, 이게 무슨 낱낱이야. 뭔가 비주얼이 룰렛인데? 룰렛상이거든. 아예 안 들어가죠. 막히는 각도라서 내비뒀는데. 씨. 와! 야, 얘들아, 킹능성을 모았다. 아, 같이 가요 선생님, 제발요. 아이고, 와, 에밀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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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야! 자, 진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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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터 진정. 자, 자, 천천히, 천천히. 오, 오! 아! 네! 막아야 되는 이라. 와, 이겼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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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여러분, 영강 영특으로 이겼습니다. <laughs> 일반 모드 순위 오십 등 이내에서요, 영강 영특훈 월드 베스트 다닐로 이겼고요. 예. <laughs> 와, 진짜 여러분 오타멘디랑 메시가 진짜 키 카드인 것 같아. 이 참 웃기네요. 예. 저, 저도 지금 약간 지금 게임하면서 약간 현타도 살짝 살짝 왔는데, <laughs> 아, 무승부 없었네. 이렇게 이 승 이 패였네. 영강 영특으로도 충분히 게임이 가능했다 말씀드리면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 개웃기네 진짜. 아, 진짜 기분 좋다. 야, 아니 재밌었다. 와 진짜 오랜만에 일만 모드 하면서 재밌었어요. 야 기분이다. 기분이다 누메라. 먹어 먹어. 아이 잠깐만, 이건 너무 비싼 것 같은데. 저 속으로 뭔 생각인 줄 알아. 아 솔직히 이건 안 되겠지라고 생각하고 있었거든. 영광영특이잖아, 영광영특. 야 나 영광영특으로 top 오십에서 되는 거 보고 난 진짜 기겁잔치를 했다 진짜. 어 이제 드디어 모두 받기 가능해가지고 지금 속이 너무 시원해. 아 이게 게임이지.